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의 시세 분석을 포함한 최신 소식 같이 준비했습니다. 홀더분들 및 투자자분들은 더욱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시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매체 FX 엠파이어에 따르면 현재 XRP는 0.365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분석이 전해졌습니다. 일요일 XRP는 2.29% 하락하여 토요일 대비 0.40% 상승한 XRP는 저번 주 5.93% 하락한 0.37492달러로 마감했었고 XRP는 1월 18일 이후 처음으로 0.38달러 이하로 마감했습니다. 0.3852달러의 첫 번째 주요 저항 수준 범위 내에서 XRP는 0.37219달러의 최저치로 떨어졌고 XRP는 0.3745달러에서 세 번째 주요 지원 수준으로 되돌아가 0.37492달러로 마감 전에 그날의 주요 지원 수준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리플 소송에 대해 새로운 소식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에 따라 XRP 가격이 변하고 있는데 2월 3일 미국 일자리 보고서가 발표된 후 보다 매파적인 발언과 5% 이상의 최고 금리가 암호화폐 시장에 부담을 주었습니다. 또한 SEC가 크라켄의 미국 staking 서비스를 중단시키기도 하면서 시장의 전체 투자 심리를 뒤흔들며 약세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차트상으로 XRP는 0.3825달러의 첫 번째 주요 저항 수준과 일요일 최고 0.38489달러를 목표로 하기 위해 0.3773달러 피벗을 통한 하락을 피해야 합니다. 0.38달러로 돌아간다면 낙관적인 세션을 알릴 수 있습니다. 또 랠리할 수 있는 경우 XRP는 0.39달러에서 두 번째 주요 저항 수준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고 세 번째 주요 저항 수준은 0.4027달러입니다. XRP는 0.365달러 미만 수준과 0.3646달러 사이에서 두 번째 주요 지원 수준을 피해야 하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명확성에 대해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발언하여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리플과 소송 중인 SEC가 암호화폐 규제에 대해 면밀히 감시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장에서는 규제에 대한 명확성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암호화폐 시장 참여자를 위한 광범위한 새로운 기술에 대한 규칙을 발표함으로써 기술을 선도하는 이미지에 부응하는 암호화폐 친화적 국가인 두바이를 칭찬했습니다. 두바이에서 제공하는 암호화 규정에 대한 지침에는 규정 준수, 발행, 광고 등에 대한 표준이 포함되어 있죠.
또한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면서 암호화폐의 라이선스 및 보관을 개혁하려는 호주 재무부의 노력에 박수를 보냈는데, 호주 재무부는 최근 토큰 매핑에 대한 자문을 발표하고 기존 프레임워크에 대한 대중의 의견을 요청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국 재무장관은 기업이 재무 안정성을 손상시키지 않고 혁신할 수 있도록 하는 명확하고 비례적인 프레임워크를 발표하려는 정부의 의도를 보여주는 새로운 협의를 발표했고, 동시에 우리 한국금융위원회는 증권형 토큰과 지불형 토큰을 명확하게 구분하기 위한 지침을 발표했죠. 이처럼 세계 각국에서 규제에 대한 명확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태인데, 미국은 이런 규제에 대해 정확한 가이드라인이 없는 상태이고, 이에 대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규제 당국을 비판하면서 어떠한 규제가 있더라도 리플은 계속 진보하고 있다라고 덧붙이며 리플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음을 알렸습니다. 현재 리플 소송에 관련한 새로운 소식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번 연도에는 소송의 결과가 나올 것이고, 현재 리플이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간다면 리플 XRP에 대한 채택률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은 NFT 및 CBDC와 같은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또한 2023년을 내다보면서 은행 및 기타 대형 금융기관은 수일 및 수주가 아니라 수년 내에 이익을 거둘 것으로 기대하면서 신기술에 투자할 것이고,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 채택이 2023년 이후에도 계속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리플은 소송에 대한 것을 제쳐두더라도 끊임없는 발전을 계속하고 있고, 시장이 발전하는 방향성이 리플과 딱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리플은 시장에 반드시 필요한 코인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만에 하나 소송에서 패소하더라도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으므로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이 점 다시 한번 명심하시어 투자에 임하시길 바라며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